안녕하세요. 이규현 목사입니다. 여러분은 그 실버스타인의 아낌없이 주는 나무라는 그림책을 아실 겁니다. 어린 시절부터 친구였던 나무는 소년이 돈이 필요하자 자신의 열매를 가져다 사용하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소년이 자라 멀리 여행을 떠나고 싶다고 하자 자신을 내어주며 배를 만들어 다녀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미 노인이 돼버린 그 소년이 돌아온 그곳에는 그루터기밖에 남지 않은 나무가 있었습니다. 그 나무는 그 소년에게 그곳에 와서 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십 세기에 성공회 캔터베리 대주교를 역임하셨던 윌리엄 템플은 교회는 이 땅을 위해 소멸하기 위해 만들어진 기구라고 조직이라고 얘기합니다. 즉, 자신을 위해 사용하는 것이 아니 세상과 일상을 위해 소모하고 희생되어야 된 존재로서 빛과 소금이 교회의 모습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럴 때 이 땅 가운데, 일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모두는 각자 교회입니다. 그러기에 교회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과 할 수 있는 것과 존재를 우리를 위하여 쌓여두는 것이 아닌 세상을 위해 희생하고 나누어 결국 없어지는 것이 우리의 목적입니다. 세월의 칠주기를 맞이하고 사회적 재난 속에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 오늘, 우리는 교회됨으로 우리의 것을 나누고 희생하는 그러한 삶을 더욱더 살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이규호 목사였습니다.